안녕하세요. 기획 담당 한영택 목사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이 섬기겠습니다. 사랑합니다.
2023년 목회 지원실에서 사역하는 천주람 전도사입니다. 올해도 섬김의 마음으로 겸손하게 사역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미디어 사역을 담당하는 함석찬 목사입니다. 내년에도 온 성도들이 현장에서나 온라인에서 은혜롭게 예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소망교구를 담당하는 정리씨 목사입니다. 2023년 성전에서 함께 예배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음의 기쁜 소식을 나누고 전하는 우리 안양교회 모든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2023년도 하늘꿈 교구를 섬길 오래경 목사입니다. 다시 새롭게, 매일 기쁘게, 날마다 더 사랑하겠습니다.
사랑교구를 담당하는 김상헌 목사입니다. 2023년도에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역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충성교구를 맡고 있는 김여호수아 목사입니다. 우리 2022년에도 여러분 모두가 믿음으로 하나 되었고 또 열심히 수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곧 있으면 2023년이 다가오는데 우리 모두 믿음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내년에도 다 함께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믿음교구를 담당하고 있는 김수겸 목사입니다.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사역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화평교구를 담당하는 임승곤 목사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복음을 교회를 넘어서 세상에까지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23년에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 화이팅입니다.
할렐루야, 제이누리 황은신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꿈인 우리 다음 세대들이 믿음의 세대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사랑으로 섬기겠습니다. 2023년 기쁨이 샘솟는 제이누리에서 함께해요.
샬롬! 2023년 고등부를 섬기는 박진원 목사입니다. 올해 이곳 고등부실에 기쁨이 샘솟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부터 초등부를 섬기는 박신영 전도사입니다. 우리 초등부 어린이들과 선생님들에게 좋은 목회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도 유치부를 섬기게 될 임홍택 전도사입니다. 올 한 해도 유치부 친구들과 가정들을 열심히 섬기면서 기쁨이 샘솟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2023년도 유년부를 섬기게 된 유년바라기 오승민 전도사입니다. 2023년도 교회 표어처럼 기쁨이 샘솟는 유년부가 되도록 선생님들과 유년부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교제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유아부를 섬기는 윤수진 전도사입니다. 어린 아기들이 온몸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느끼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만끽하도록 기도하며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동부와 미디어팀을 섬기고 있는 신동욱 전도사입니다. 사랑과 기쁨으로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도 중등부를 섬기는 김재성 전도사입니다. 2023년에도 우리 중등부 학생들과 함께 기쁨이 넘치는 공동체 이루어가도록 열심히 섬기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중등부를 향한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에도 청년교구를 섬기게 된 김병재 목사입니다. 올해도 행복하게 사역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행복을 여러분에게도 함께 전하겠습니다. 혹시 외롭게 예배하고 있는 청년들이 계십니까? 조금만 용기 내주십시오. 우리 함께 예배하고 그 기쁨을 나눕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도 청년교구에서 사역하게 될 김성인 전도사입니다. 2023년에도 주 안에서 청년들과 함께 기쁘게 교제하고 즐겁게 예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 청년교구를 섬기게 된 윤니나 전도사입니다. 예배 안에서 더 많은 성도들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부터 안양교회 청년교구에서 사역하게 될 김성령 전도사입니다. 적응 잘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 고등부 간사로 섬기게 된 안보람입니다. 올 한 해 기쁨으로 섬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2023년에도 율목종합사회복지관에서 관장으로 사역하게 될 이경성 목사입니다. 율목복지관을 위해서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2023년 방송실을 담당하는 유영민 목사입니다. 기쁨과 감사함으로 성실히 사역을 감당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